안녕하세요, 갤럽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갤럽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가 오랜만에 다시 뭉쳐서 유튜브 활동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유튜버가 되기 위해 채널 방향을 고심한 결과 파쿠르 위주의 예전 갤럽 영상들보다는 최근 유튜브 흐름에 맞추어 여러분들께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일상, 웃음 위주의 영상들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도에 앞서 채널명을 갤럽 블로그에서 런보이런으로 변경하였음을 공지드립니다. 아직 팀 갤럽이 해체된 것은 아니지만 여건상 갤럽으로서 빡 운동 영상을 제작하기엔 무리가 있음을 느껴 이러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기존 구독자분들과 새 시청자분들이 모두 만족하실 수 있는 양질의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런보이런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그 시작으로 가볍게 영상 보고 가시죠. 영서야.
예.
뒤로 빠져야지. <laughs> 뒤로 더 빠져야지. 손 더 내려야지. 그렇지. 너 그림 그릴 애가 왜 이렇게 좌우를 못 맞추는 거야?
아, 그래도.